끝나냐. 빨리 빨리 수비하고 끝내자. 야, 야, 잠깐 이거 카드 나 카드 색깔 좀 보자 이거. 자, 드디어 FM26 베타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 이십육에서는 전술 같은 부분은 특징이 좀 있는데 공소유씨와 공미소유씨, 공격과 수비가 나뉘었습니다. 또 이제 선수 개인의 역할도 여러가지 변화가 있는데 저는 아마드 선수를 이용해서 새로 추가된 역할 playmaking 윙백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마드 공 잡았습니다. 이거 보죠. 아마드가 볼을 잡고 지금처럼 중앙으로 움직입니다. 왜냐하면 중원에서 playmaking을 해야 되기 때문이에요. 자, 그리고 수비 복귀하면 제가 이제 pressing 윙백을 걸어놨어요. 그래서 위에 움직여 있죠. 지금도 보시면 아마드가 지금 중원에 있습니다. 측면이 아니라 중원에 위치를 했죠. 아마드, 너 직접 해라. 드리블 좋잖아. 그렇지. 아, 왜 이렇게 안 끝나냐. 빨리 빨리 수비하고 끝내자. 야. 그리고 뭐 여러분들도 보시다시피 이게 프리미어리그 라이센스가 있습니다. 그래픽도 정말 좋아졌는데 이 프리미어리그 라이센스가 있어가지고 이제 정말 조금 더 현실감이 있는 그런 게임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즉석 결과 돌렸는데 영 대 사네요. 이번 작이 그래픽이 정말 좋아졌습니다. 세부화된 전술 그리고 정식 라이센스가 정말 많아졌는데 여러분들도 함께 즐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